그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고요. 우선 그리고 java는 말씀 안 드렸던 부분이 java는 웹사이트 방식으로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PaaS랑 VM 형태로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PHP하고 Node 같은 경우는 웹사이트하고 웹사이트든 VM이든 PaaS든 어느 형태로든 사용이 가능하죠. Node는 PaaS로는 사용이 안 되겠네요. 네. 이게 PHP를 사실은 쇼핑몰에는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근데 웹사이트 자체도 제가 보기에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처음에 shared로 굉장히 작은 instance로 만드셨다가 규모가 커지면 좀 전에 봤던 데모에서는 4코어까지 해봤는데, 제가 좀 다른 데서 봤을 때는 extra large 2 instance까지 만드는 걸 봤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거대한 형태의 웹사이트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제로보드, 아니, Express Engine 같은 걸로 커뮤니티 같은 것들을 운영하시는 곳들이 많잖아요. 근데 속도가 느리기도 하고 그런 굉장히 그런 힘들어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웹사이트로 사실 굉장히 많은 부분 해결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웹사이트로 만드시게 되면 내가 여기에 특별히 PHP를 쓸 때 사용하는 shared object 같은 추가 PHP를 확장시키는 기능의 라이브러리 같은 것들을 설치하실 수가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VM을 이렇게 반드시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clears throat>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건 웹사이트 자체가 내부가 공개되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웹사이트 자체가 윈도우에서 돌아가는 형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런 좀 차이점 같은 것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무슨 권한 문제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Windows Azure SDK for PHP는 Web Platform Installer를 통해서 설치하실 수가 있고요. PHP에서 라이브러리 같은 거 설치할 때 PEAR 뭐 이런 거 이렇게 많이 쓰시잖아요. 그 PEAR 채널이 있어가지고 그 PEAR 채널을 추가하시고 거기서 해당되는 라이브러리를 받으시면 돼요. 버전은 굉장히 낮은데 0.1.0인데 이 PHP 라이브러리 자체가 만들어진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래서 뭐 충분히 안정적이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라이브러리를 들어가 보시면 include 하실 때 그 Windows Azure slash Windows Azure.php라는 파일을 include 하시면 그와 관련된 내용들이 전부 다 include가 돼요. 그러니까 이 PHP 라이브러리 안에 굉장히 많은 라이브러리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전부 다 include가 되고, 좀 주의하셔야 되는 건 여기 보시면 그 autoload register라는 그 명령어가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거 자체가 PHP 5.3에서 추가된 명령어거든요. 그래서 결국 PHP 5.2에서는 사용하기가 좀 어렵다. 네, 그런 것도 이제 알아두시고, 실제 지금 그 VM으로 올라가는 리눅스가 CentOS 6.6점인가요? 걔도 사실은 PHP 5.3이 기본으로 설치가 돼 있어서 그 이하 버전은 좀 고민의 여지가 있는데, 하여튼 이거는 그러니까 PHP 하위 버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지원을 하겠다는 얘기가 있어서 뭐 우선은 뭐 그렇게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그 SQL Azure를 사용하실 때는 SQL Azure 전용 함수가 있고요. 아니면 좀 더 일반적으로 PDO 그 함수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SQL Azure, 그러니까 SQL 서버 이런 함수를 쓰시는 것보다는 PDO를 쓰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PDO라는 것 자체가 PHP에서 마치 ODBC 연결처럼 그렇게 범용적인 연결을 지원하는 도구잖아요. 그래서 뭐 Informix나 이런 거 연결할 때도 PDO를 쓰기도 하고 좀 더 일반적인 방식이기 때문에 PDO를 쓰시는 거를 이렇게 권장하는 편이고, 단순히 user ID, 그러니까 user, 패스워드, 데이터베이스명 이렇게만 쓰시면 접속이 돼요. 그리고 여기 blob storage를 사용하실 때는 다 마찬가지 방식인데 PHP에서는 configuration이라는 object가 있어서, 그러니까 클래스가 있어서 얘 instance를 생성해서 계정명, 키, 그리고 주소를 입력하시면 blob storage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컨테이너, blob storage에 이제 컨테이너를 생성하거나 참조하셔서 사용하시게 되고, 뭐, 그 blob storage, blob은 좀 특이한 게 그 메타데이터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원래 파일에는 메타데이터가 있잖아요. 근데 blob은 메타데이터를 거의 무한정으로 쓰실 수가 있어서 거기에 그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뭐 잔뜩 집어넣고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메타데이터를 설정하실 수 있고, 그러니까 컨테이너에도 마찬가지로 메타데이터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blob storage의 blob 서비스를 가지고 내가 파일을 해당되는 컨테이너로 업로드를 하시면 그러면 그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뭐 사실은 이게 아까 TFS나 Git 혹은 FTP를 통해서 그 웹사이트에 업로드 가능하다고 그 좀 전 세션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웹사이트를 만드실 때 워드프레스나 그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형태의 그런 사이트를 만드시게 되면 그러면 실제로 Git에서 내용이 복사되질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뭔가를 그 서버 쪽으로 변경해서 업데이트를 하고 싶으시면 그 로컬에 관련된 Git 그 자료를 받아놓고 push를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FTP를 쓰시는 게 가장 베스트한 케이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Git 쓰실 수 있고요. FTP 뭐 좀 전에 나왔으니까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 PHP 관련된 좀 괜찮은 사례가 있어요. 그 드루팔이라는 CMS를 통해서 운영 중인 사이트가 있었는데 뭐 15년 된 영화 혹은 영화와 뭐 actor 이런 사람들을 뭐 상을 주고 뭐 이렇게 하는 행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사이트가 드루팔로 뭐 PHP MySQL로 만들어진 사이트고 지금 Windows Azure로 porting이 돼서 뭐 아주 잘 돌아가고 있다는, 네, 그런 사례도 있고요. 그리고 그 사실 개인적으로는 우리나라에서 Express 엔진 같은 거 굉장히 많이 쓰시잖아요. 네, 그런 거를 좀 머리 아프게 뭐 호스팅을 받으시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Azure의 뭐 VM이나 아니면 웹사이트로 만들어도 충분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시면, 그리고 그 사이트가 인기가 있어서 뭐 사용자들, 그러니까 인기가 있어서 뭐 사용자들이 많이 몰리게 되면 그때 instance를 늘리시고 늘리시다가 뭐 그러니까 웹사이트가 허용하는 범위 이상의 instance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 VM으로 옮기시고 뭐 이런 식으로 가시면 지금처럼 뭐 서버에 허덕이고 뭐 고민하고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웹사이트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시간대별로 그 기복이 심하다고 해야 될까요? 제가 아는 사이트는 아침 10시부터 12시까지 사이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나머지는 거의 서버가 그러니까 거의 서버에 사람이 없다시피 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거든요. 그 업무하는 그런 사이트인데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도 아침 뭐 10시부터 12시까지는 그 instance를 많이 늘리고 그 이후에는 instance를 줄이면 사실은 서비스는 더 잘할 수 있고 그 비용은 더 적게 되는 뭐 이런 식의 그 시나리오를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Node고요. 그 Node 자체는 PHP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Node를 설치하면 이와 같은 것들이 이렇게 설치가 되고, 사용하실 때는 Node 그 변수를 require 뭐 azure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게 되고, 그리고 blob storage 사용하실 때는 web.cloud.config라는 파일에서 아까 마찬가지로 해당되는 그런 account나 access key를 지정해서 사용하시게 됩니다. 방식은 다 똑같은데요. Blob 서비스 자체를 생성하고 컨테이너를 지정해서 그 컨테이너에 대한 참조를 얻고, 그리고 여기 이제 access control 이게 나왔는데 그 blob에 대한 참조를 얻고 거기에 이제 파일을 올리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보시면 blob service create blob blob from stream이라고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파일을 이렇게 올리시는 방식으로 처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좀 재밌는 도구가 나왔는데요. Windows Azure Command Line Tool이라고 저희 와이프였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뭐 그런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데스크탑으로도 리눅스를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이고, 그래서 뭔가 거꾸로 얘기하면 Node 같은 경우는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윈도우에서 된다고 했는데 해보니까 잘 안 되고 리눅스에서 너무 잘 되는 약간 이런 거 있거든요. 근데 그 반대의 케이스도 사실 뭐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그 java SDK를 설치하려고 했는데 결국은 그런 개발 환경 같은 게 뭐 local에서 테스트해 볼 수 있는 환경이 설치가 안 되고 뭐 이런 경우가 사실 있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지금 이 command line 자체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Azure 웹사이트나 Azure VM에 관련된 작업들을 웹사이트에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command line에서 조작을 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결국 리눅스 같은 데서 shell 프로그램 같은 걸 만드시면 뭐 instance를 추가한다든지 아니면 VM에 대한 VM 자체를 뭐 start하거나 뭐 stop하거나 이런 것들을 원격지에서 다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shell 프로그램에서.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고, 그리고 굉장히 좀 의미심장했던 게 이 Azure라는 이 글자로 이루어진 거 있잖아요. 이게 과연 디자이너가 만든 걸지 <laughs> 개발자가 만든 걸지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네. 뭐 어찌됐건 이와 유사한 형태로 command line 도구 PowerShell로 제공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PowerShell로 제공되는 부분이 사실 좀 더 강력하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이쪽이 좀 많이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네, cross platform이기도 하고 윈도우에서도 마찬가지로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우선 제가 처음에 당황했던 게 저는 이거 분명히 command line 도구라고 듣고 이걸 해봤던 거거든요. 갑자기 웹브라우저가 뜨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저는 리눅스에 웹브라우저가 없는데 좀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처음에 작업을 하실 때 Azure account 다운로드를 하시면 Azure와 관련, 그러니까 Azure 자기 본인의 계정과 관련된 그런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그러면 네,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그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가지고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윈도우나 이런 데서 아니면 뭐 하여튼 웹브라우저가 돌아가는 어느 환경에서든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그걸 가지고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어찌됐건 제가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놨고요. 제가 이걸 import를 한번 해놔서 네, 그래서 이렇게 그 인증 파일을 가지고 command line에서 import account를 import를 하시면 그 다음부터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나마 어떤 명령 같은 걸 보여드리면 제가 Azure 사이트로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사실 이거는 개인적으로 쓰려고 WordPress 얘를 딱 설치를 해놨었거든요. 아까 전에 뭐 이렇게 준비하다가 몇 가지 보여드려야지 하고 준비한 것들이 있었는데, 아까 김대호 차장님이랑 이렇게 뭐 다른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들을 보여주셔가지고, 하여튼 이렇게 사이트 목록이라든지 아니면 VM에 대한 목록이라든지 아니면 여기서 바로 여기서 instance를 생성한다든지 하는 것들을, instance를 생성한다든지 아니면 VM 자체를 추가한다든지 하는 것들을 여기서 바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뭐 리눅스로 작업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특히 지금 버전이 0.6 버전이고요. 뭐 얘 자체는 굉장히 빠르게 발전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플랫폼이나 개발 언어에 대한 강요를 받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대상으로 하는 것이 그러니까 클라우드라고 하면, 그러니까 다른 서비스들 보시면 뭐 V 모사의 뭐 Cloud F 뭐라는 뭐 그런 서비스도 있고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보면 굉장히 언어들에 대한 강요가 심하고, 그리고 또 그런 언어를 쓰게 되면 어떤 식의 라이브러리를 반드시 써야 되고, 또 그런 라이브러리를 쓰지 않으면 어떤 어떤 규칙들을 또 반드시 지켜야 되고, 이런 제약들이 굉장히 심해서 내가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 회사에 맞춰서 뭔가를 뭐 만드는, 그 회사가 나한테 뭘 해주는 것도 아닌데 약간 그런 느낌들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사실 그렇게 복잡하게 뭔가를 맞춰야 된다고 하면 사실 고객들을 설득하기에도 너무 어려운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만들어 놓은 걸 그대로 VM에 올릴 수 있고, 또 내가 필요에 의해서 아까 전에 그 디스크 쪽 말씀드릴 때 VM에서 디스크 blob storage를 디스크로 붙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얘는 SAN이나 NAS처럼 여러 VM에서 하나의 storage를 공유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이런 건 기존에 있던 분산 처리 혹은 대용량 처리 이런 데서 되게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 그런 거에 대한 지식을 추가로 얻어야 된다는 건 그거는 뭐 사실 뭐 이견이 없는 거죠. 근데 그것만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된다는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발표된 애저의 업그레이드된 사항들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Azure 자체가 모두 RESTful 형태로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지원하는 언어가 .NET이나 java나 PHP, Node, Python까지 지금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루비 지원될 예정이거든요. 곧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언어들에 대한 추가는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이고, 그리고 그러한 노력들은 여러분에게 무언가의 기술을 강요하는 형태에서 벗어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제가 개발자로서 오랫동안 살아오면서 되게 안타까웠던 것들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능력이 있는 개발자들이 있는데 그 개발자들이 사실 국내에서 머무를 수밖에 없고, 아니면 어떤 아이디어를 구현하기 위해서 너무 많은 비용을 부담을 해야 되고, 그러다가 실제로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비용을 부담해서 그런 서비스들이 커졌는데 어느 날부터 서비스가 불통이 되고, 아니면 너무 많은 사용자가 몰려서 막 욕을 먹다가 무너지고, 전 개인적으로 그런 회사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근데 Azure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그런 능력 있는 개발자들이 해외로도 진출하고 국내에서도 큰 서비스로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